선생님도 다음 주 여기 안 올 거예요.
왜요?
여러분들 말 안 들어서요. <laughs> 자, 바로 앉아보자. 자, 바람은 어디에서 부나요? 시작.
바람은 어디에서 부나요?
소리는 어디에서 들리나요?
소리는 어디에서 들리나요?
친구는 어디에 있나요?
친구는 어디에 있나요?
아니, 아저씨 소리를 왜 냅니까? 아니, 이제 7살 되는 어린이가 창가라 이거 어떻게 합니까, 지금? 아니, 다른 친구들 다 귀엽고 깜찍해. 친구들 어디에 있나요? 하는데 혼자 창가라. 아, 정말 왜 그러세요? 아, 왜 그러세요? 나 집에 갈 거야. 어? 재우 선생님 집에 가라고 그랬어요.
네요.
선생님 집에 가가요? <laughs> 자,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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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뭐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앉아, 앉아. 자, 여러분. 짝짝머리손 시작. 짝짝머리손. 짝짝 뒷구멍 시작. 짝짝 뒷구멍. 짝짝 무릎이 시작. 짝짝 무릎이. 짝짝 두 눈에 시작. 짝짝 두 눈에. 짝짝 콧구멍 시작. 짝짝 콧구멍. 어? 뭐야? 콧구멍 이런 사람 있어. 여길 파는 사람도 있어. <laughs> 이런 거 하면 안 돼. 바람은 어디에서 부나요? 소리는 시작. 소리는 어디에서 들리나요? 친구는 시작. 친구는 어디에 있나요? 자, 여러분 보세요. 바람 뒤에는 은이 와요? 눈이 와요? 눈이 온다고요? 바람은 어떤 게 맞아요? 맞아요. 은이 맞아요. 자, 소리 뒤에는 뭐가 와요? 은이 와요? 눈이 와요? 소리는 눈이 오죠. 자, 친구 뒤에는 뭐가 와요? 은이 와요? 눈이 와요? 그렇죠. 친구는 어디에 있나요? 맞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 친구한테 이렇게 지목할 때는 이렇게가 맞아요? 이렇게가 맞아요? 맞아요. 친구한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아니야. 이렇게라고. 아, 이렇게라고? 이렇게라고? 어? 어? 현서 뭐라고? 이렇게, 이렇게야?